안녕하세요. 비트요정입니다. 오늘은요, 빙엑스 거래소의 입금 및 출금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요, 제가 빙엑스 거래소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함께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케이와이씨 인증하는 방법, 그리고 보안 설정을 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선물 거래를 위해 꼭 필요한 입금 그리고 출금 방법을 다루어 볼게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자면요. 빙엑스 거래소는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이래로 지금까지 약 오 년 동안 보안 해킹 사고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커뮤니티 전문 거래소입니다. 매우 안전한 선물 거래소 중 한 곳이고요. 카피 트레이딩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비트겟과 많이 비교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빙엑스 거래소는 브이에이에스피 가상화폐 라이센스가 등록된 안전한 거래소여서요. 미국, 캐나다, 유럽, 호주에서, 어, 트래블 룰로 이제 모든 거래소와 거래가 가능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국내 travel rule 브이에이에스피 승인을 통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빗썸과 현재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업비트와는 이전에 가능했었는데 현재는 불가능한 상태예요. 조만간 업비트와, 업비트 거래소와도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하게 될 건데요. 아직은 준비 중이라고 하니 조금 기다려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요. 빙엑스 거래소는 코인마켓캡 기준 현물거래소 오십사 위고요. 선물거래소는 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거래소 순위가 꽤나 높은 편입니다. 음, 이 빙엑스 거래소가 다른 거래소와 가장 특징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나스닥 거래인데요. 보통 나스닥 선물은, 음, 증권사, 뭐 키움이나 미래에셋 이런 증권사에서 많이 거래를 하잖아요. 하지만 이 증권사에서 나스닥 거래를 하게 되면 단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계좌를 만들어야 하고요. 증권사 계좌를 따로 만들어야 하고 뭐 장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하고요. 또 한 번 거래하실 때마다 굉장히 많은 돈의 증거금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빙엑스 거래소에서는요, 합법적으로 그리고 소액으로도 나스닥 선물 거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레버리지도 한 배에서 이백 배까지 가능합니다.
나스닥 선물 거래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지만 소액으로 그냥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빙엑스 거래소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국내 거래소 빗썸과 이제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빗썸에서 입금 그리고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입금 및 출금은요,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 시드머니를 거래소에 옮기고 또 선물 거래 후에 수익을 현금화할 때 꼭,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빙엑스 거래소가 이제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 조금 처음 접근하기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하는 거 잘 따라오시면 전혀 전혀 어렵지 않으니깐요. 같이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전에 올린 빙엑스거래소 가입 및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 영상입니다. 지금 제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란에 화살표 표시가 보이실 거예요. 자, 요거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빙엑스거래소 수수료 할인 및 이벤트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는요, 어, 빙엑스 거래소를 특별히, 음, 할인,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링크인데요. 일반 빙엑스거래소, 어, 피씨, 피씨 버전 사이트나 모바일 어플에서 가입을 진행하시게 되면 이만큼의 혜택을 다 가져가실 수 없으니까요. 꼭 제 영상 하단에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 거래 수수료는요, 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평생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 가입을 하실 때 이 링크 들어가셔서 이 링크에서 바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referral code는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티브이엔알에스유 대문자로 잘 적혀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메일 혹은 휴대전화 번호를 이용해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링크 통해서 가입이 완료가 되었다면요, 그 다음에는 모바일 이제 빙엑스거래소 어플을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랬듯이 오늘도 입금 및 출금 방법은 제가 빙엑스거래소 모바일 어플에서 음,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입금으로 이동을 할 때에는 하단에 맨 오른쪽에 있는 Assets, 자산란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자산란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자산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입금을 위해서는요, Overview로 어, 이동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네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Deposit, Withdraw, Transfer, Convert. 오늘 우리가 입금 그리고 출금을 위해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템은 요 앞에 있는 두 개, Deposit과 Withdraw입니다. 자, 이 아이콘 모양을 보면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이 네모, 요 네모가 빙엑스 거래소의 내 통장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deposit은요, 외부로부터 내 빙엑스거래소 통장에 뭐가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타 거래소에서 내 빙엑스거래소 계좌로 돈을 보내는 거, 즉 입금을 뜻합니다. 이 deposit이 입금이고요. withdraw는요, 내 통장에 있는 이 빙엑스거래소 통장에 있는 돈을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선물 거래를 다 하고 어, 돈이 좀 생겼네, 수익을 좀 받네 하실 때 이 돈을 밖으로 빼내는 이 과정을 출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eposit은 입금, withdraw는 출금, 이렇게 두 가지, 요거는 오늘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할 거예요. 자, 가장 먼저 deposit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맨 앞에 있는 이 deposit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트론이나 리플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 빗썸 계좌에 있는 아이고, 빗썸 계좌에 있는 리플을 이 빙엑스거래소 계좌로 옮길 거예요. 자, 리플의 약자 엑스알피 검색해 주시고요. 자, 리플에는 입금 주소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deposit address. 영문으로 영문과 숫자가 막 섞여서 나와 있는 이 긴 주소가 deposit address, 입금 주소이고요. 그 다음에는 태그, 태그 주소, 요거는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주소를 모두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어야만 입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뭐 외울 수는 없으니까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카피라고 복사하는 버튼이 있어요.
자, 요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은 지금 복사가 잘, 어, 빗썸으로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자, 빗썸 홈 화면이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입출금란이 보이실 겁니다. 이 입출금 눌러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리플 코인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빗썸에 들어있는 이 백 개의 리플을 빙엑스 거래소로 출금할 거기 때문에요. 이 거래소에서는 출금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까 빙엑스 거래소에서 복사했던 출금 주소를 정확히 붙여넣기 해줍니다. 출금 주소는 지금 정확히 붙여넣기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태그 메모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줄게요. 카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 빨간 색깔 안내가 떴던 이유는 이 하단의 destination 태그가 입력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왜 근데 여기에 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를 모두 정확히 입력을 해주셔야만 이렇게 정상 주소입니다 라는 안내가 뜨고요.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서 출금 거래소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너 이 코인들 어디로 출금할 거야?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로 갈 거죠? 빙엑스 거래소잖아요. 그래서 빙 이렇게 치면은 해외 거래소 탭에 빙엑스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요. 다음 눌러주시면은 개인 또는 법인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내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칸에는 한글 이름을 입력해주고요. 두 번째 칸에는 영문 이름을 입력해줍니다. 이 한글 이름과 영문 이름은 모두 두 거래소에 같게 같은 스펠링으로 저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얼마를 보낼 건지 이 출금할 코인의 수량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백 개의 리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백 개를 모두 전송을 할 건데요. 백 개 모두 전송을 하게 되면 수수료를 지금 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수수료 리플 한 개를 제외한 구십구 개의 리플을 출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 네, 지금 빙엑스 거래소에 이 사람에게 이 주소로 리플을 구십구 개를 보낼 거예요. 수수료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는 총 백 개의 리플을 사용합니다. 이 주문 내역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하단에 확인해야 할 것들은 체크해 주시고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제 인증란이 뜹니다. 에이알에스 인증을 한번 진행을 해줄게요.
빗썸입니다. 암호화폐 출금 화면에 표시되는 에이알에스 인증번호를 눌러주세요. 인증되었습니다.
어, 인증은 굉장히 간단하네요. 에이알에스이긴 하지만 인증을 완료했고요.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 전화 승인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은 네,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출금 신청도 눌러줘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네요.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바로 출금이 완료가 될 건데요. 잠시 기다렸다 다시 올게요. 네, 한 칠 분 정도 지나니깐요. 빗썸에서 이제 출금이 완료되었다는 안내, 어, 카톡이 왔고요. 여기 빙엑스 거래소에 지금 자산란으로 들어와 보면은 리플 구십구 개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입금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출금 역시 여기 빙엑스 거래소 홈화면 하단에 있는 Assets 자산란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Deposit, Withdraw 말씀드렸었죠. Withdraw 출금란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저희가 보낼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 리플이고요. 자, 리플을 타 거래소로 보내기 위해서는 모든 거래소가 마찬가지로 요 어드레스, 출금 주소와 그리고 태그 두 가지를 모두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지금 빗썸 거래소로 보낼 건데요. 빗썸에서 리플 입금할 때 필요한 주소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검색을 해볼게요. 엑스알피, 지금 빗썸에서 리플을 입금하기 위해 리플을 검색했고요. 빙엑스 거래소에서는 출금을 하는 거지만 이 빗썸 거래소에서는 입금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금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소가 떠요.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 두 개 다 확인해 주시고요. 입금 주소를 먼저 복사해 볼게요. 그리고 빙엑스로 이동해서 이 어드레스, 입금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태그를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요. 역시나 이 빗썸에서 destination tag, 숫자로만 되어 있는 게 destination tag입니다. 복사해 주시고요. 그대로 빙엑스 거래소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수량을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minimum은 스물한 개, 스물한 개의 리플부터 출금이 가능하고요. 자, 지금 저는 구십구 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수수료가 구십팔 점, 수수료를 제외하고 구십팔 점 팔 개의 코인이 실제로는 출금이 된다고 하네요. 입금이 되는 거겠죠. 자, 이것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좀 특이점을 발견하자면 아까 빗썸에서 타 거래소로 보낼 때에는 리플 한 개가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 빙엑스 거래소에서는 영 점 이 개만을 필요로 합니다. 수수료가 국내 거래소에 비해 오분의 일 정도가 저렴한 거죠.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withdraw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어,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거는 출금 비밀번호인데요. 출금할 때마다 입력해 주셔야 하는 비밀번호를 아마 설정을 하셨을 거예요. 이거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 출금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못하신다면요. 설정란으로 이동하셔서, 음, 재설정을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리플 출금을 위해서 이렇게 주문 내역 잘 확인해 주시고요. withdraw 눌러주시고, 자, 어떤 거래소에서 받을 건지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빗썸, 코인원, 코빗 등의 거래소가 있는데요. 저희는 빗썸으로 보낼 거잖아요. 빗썸 거래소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이제 받는 사람의 full name을 영어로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Last name. 자, last name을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First name과 함께 next 버튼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주문 내역이 쭉 뜹니다. 보내고자 하는 코인의 수량, 그리고 뭐 주소, 그리고 받는 거래소, 그리고 받는 사람의 이름까지 잘 확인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confirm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어, 한 번 더 보안 설정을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fund password는 음, 여섯 자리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메일과 휴대전화번호, 인증번호까지 모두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글 오티피 인증까지 해주면 됩니다. 구글 오티피 보안을 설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해주셔도 되세요. 자, 이렇게 인증번호를 다 입력해 주시면은요. 이렇게 지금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안내가 떴고요. 자, 이건 설문조사인데요. 코인을 왜 출금하냐는 질문이에요. 뭐 수수료가 너무 높아서요. 나는 이 코인에 이제 관심이 없어서요. 나는 코인 거래를 아예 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면은 뭐 이런 출금 이익 때문에 하고 싶어요. 뭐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선택이 안 되죠. 자, 그러면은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잠시 한번 기다려보고요. 빗썸으로 이 리플이 어떻게 도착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아까 이제 빙엑스 거래소에서 빗썸 거래소로 리플을 보낸 출금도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빗썸 거래소에 정상적으로 입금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하단에 입출금 안으로 이동을 해주시면요. 아까 보낸 구십팔 점 팔 개의 리플, 수수료 영 점 이 개를 제한 구십팔 점 팔 개의 리플이 정상적으로 입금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입금 그리고 출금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제가 빙엑스거래소 수수료 할인 및 이벤트 참여 링크를 이렇게 올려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셔야만 거래 수수료 최대 삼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빙엑스 거래소에서 신규 유저 확보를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이벤트에도 자동으로 참여가 가능하니깐요. 그냥 가입하지 마시고 요 이벤트 referral code가 들어간 요 가입 링크로 꼭 진행을 해주셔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빙엑스 거래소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트요정이었습니다.